이십오만 구백일 번님께 드리는 아침 인사. 어젯밤의 고단함은 맑은 공기 속에 흩어지고 새로운 하루가 우리를 맞이합니다. 잠시 숨을 고르며 따스한 차 한 잔과 함께 오늘은 우리의 마음에 다정한 인사를 건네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어떤 견고한 성채보다 든든한 우리 마음의 근육을 가꾸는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힘든 일을 겪으면 마음의 근육이 생긴다는 말이 있다. 경험이 쌓이면 웬만한 어려움은 쉽게 넘길 힘이 생긴다는 뜻이다. 물론 아픈 경험 없이 마음 근육이 생기면 더 좋겠지만 살다 보면 마음 다칠 일은 흔하다. 이 마음 근육은 긍정적인 경험으로 키우는 것이 더 단단하다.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나를 믿고 아껴주는 마음이다. 스스로를 보살필 줄 알아야 날카로운 아픔이 찾아올 때 괜찮아, 이겨낼 수 있어라는 긍정의 힘을 낼 수 있다. 나 역시 마음을 크게 다쳐본 사람이었다. 소심하고 왜소했던 학창시절 다른 사람의 말 한마디에 쉽게 휘둘리며 슬픔에 빠지곤 했다. 그때 나를 붙잡아준 것은 책 속의 글귀들이었다. 나를 응원하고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주는 문장들이 신기하게도 상처를 치유해 주었다. 나를 격려하는 글들이 나를 단단하게 만든다는 것을 그때 배웠다. 긍정적인 생각이 쌓여 만들어진 마음 근육은 아픔으로 생긴 근육보다 훨씬 강하고 한계가 없다. 나는 할 수 있다. 분명히 잘 될 것이다 라는 믿음을 주어 우리 삶의 큰 버팀목이 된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자주 이야기해 주어야 한다. 나만큼 괜찮은 사람은 없어. 나는 분명 행복해질 수 있는 멋진 사람이야 라고 말이다. 내가 나를 믿어주지 않으면 누가 믿어주겠는가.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다. 지금도 나는 좋은 글을 읽으며 행복한 언어들로 마음 근육을 키우고 있다. 그리고 행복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한다. 현재의 자리에서 내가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 고민하고 지금 누릴 수 있는 기쁨을 찾는 것이다. 삼십 분간 가족과 함께 책을 읽는 것처럼 말이다. 그 시간을 통해 가족과 더 깊이 소통하며 화목해지는 것을 느낀다. 지금의 행복을 느끼는 것이야말로 마음 근육을 키우는 좋은 방법이다. 에스엔에스 속 타인의 성공과 행복을 좇으며 나를 비교하는 것은 삶을 갉아먹는다. 대신 지금 내 상황에서 찾을 수 있는 작은 행복에 집중해보자. 커피 한 잔의 여유, 책 세 페이지를 읽는 성취감처럼 스스로 행복의 기준을 만들고 달성하는 것이다. 일상의 모든 일이 나를 행복하게 해준다고 생각하며 내 삶도 충분히 괜찮다는 마음으로 긍정의 근육을 키워나가자. 나는 행복할 줄 아는 사람이며 아름다운 삶을 누릴 자격이 충분하다. 출처 전승환 교수 심리학 저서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중. 오늘 하루 스스로에게 참 괜찮은 사람이라 속삭여주는 순간들이 모여 밤하늘의 별처럼 벗님의 길을 밝혀주기를 소망합니다. 긍정이라는 작은 씨앗이 당신의 마음밭에 뿌려져 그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나무로 자라나기를 응원하며 향기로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배경음악 Song from A Secret Garden. 감사합니다. 심재 올림.